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청담 노엘의원의 최승입니다. 네. 저는 주로 색소나 홍조 이런 이제 레이저를 위주로 해서 피부 기미, 주근깨, 검버섯 같은 질환들을 주로 치료하고 또 혈관 레이저를 이용해서 홍조 치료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이제 가장 즐겨 쓰는 레이저 중에 하나가 이제 Vbeam 퍼펙타라는 레이저입니다. 우리가 혈관 레이저라고 얘기하는 것 중에서 가장 유명하고 잘 알려져 있고 또 검증이 충분히 되어 있는 레이저입니다. 너무 훌륭하고 좋은 레이저이지만 이제 단점이 약간 있습니다. 200마이크로 이상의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혈관들은 굉장히 잘 없앨 수 있고, 또 그보다 좀 가는 혈관들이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저는 현미경을 보면서 현미경 시야에서 보이는 혈관들을 없애는 그런 치료들을 하고 있는데, 단점이 뭐냐면 유지비가 좀 많이 들어가고 장비의 비용도 만만치는 않습니다. 또 하나는 embossing이 생깁니다. 약간의 좀 휠이라고 하죠. 이런 것들이 생깁니다. 한 3일에서 5일 정도 가고 부종도 좀 생기죠. 이런 것들을 환자분들이 잘 못 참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는 전 주로 이제 기미 치료에 최근에는 가장 중점을 두고 있는데, 원장님들 잘 아시다시피 기미의 70% 이상은 모세혈관 확장증을 동반하고 있습니다. 근데 기미에 동반되어 있는 모세혈관 확장증은 우리가 reticular pattern이라고 하죠. 이렇게 망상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없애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조금만 부주의하면, 혹은 내가 잘 치료했다고 하더라도 기미가 리바운드 된다거나 혹은 PIH 좀 더 진해지는 일들이 잘 생깁니다. 그래서 이걸 피하기 위해서 사실 저는 기존에 나와 있는 혈관 레이저는 안 써본 게 없는 것 같습니다. 거의 다 써봤습니다. 그리고 옐로우 레이저라고 많이 하죠. 이런 것들, 또 다이오드 레이저 혹은 파장이 다른 것들, 이런 것들을 많이 사용했는데 결과를 충분히 내기가 어렵습니다. 특히 아드바 같은 이런 이제 옐로우 레이저 계열이죠. 사실은 우리가 589라는 파장을 정확히 딱 만들어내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합성광이죠. 만들어내는 빔인데, 이런 빔들을 만들어내는 레이저의 가장 큰 단점은 출력이 약하다는 거죠. 그래서 빔 사이즈를 키울 수가 없고, 키운다 하더라도 출력을 충분히 낼 수가 없습니다. 근데 아드바 레이저는 출력이 제가 지금까지 써본 이런 류의 레이저 중에서는 가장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Vbeam 퍼펙타가 잘 해결할 수 없는 것들, 이 부분을 상호 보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레이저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구매를 했고요. 아드바의 장점은 사실 저처럼 뭐 색소치료나 홍조치료, 우리가 충분히 뭐 혈관 레이저를 사용하고 나서 남은 홍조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reticular 패턴이나 이런 것들을 없애기가 쉽지 않은데 아드바가 굉장히 좋은 결과를 나타내고, 기미 아래에 있는 깔려있는 혈관들에도 굉장히 좋은 결과를 만들어줍니다. 하지만 꼭 여기에 국한해서 사용하지 않고, 저는 주로 이제 뭐 요즘 원장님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이제 리프팅 시술 혹은 탄력 시술 혹은 needle RF나 이런 고주파 시술에도 저는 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피부가 맑아지면 사실은 다 좋아 보이거든요. 우리가 리프팅을 아무리 잘해도 피부가 어둡고 붉으면 사실 그 좋아진 느낌이 잘 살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른 시술하고 조합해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 이 아드바에는 589라는 파장이 있지만 사실 1319 파장도 같이 있습니다. 이 1319 파장도 조금 생소하실 수 있는데, 1319 파장은 보통 좀 기니까 아무래도 이제 penetration depth가 좀 깊겠죠. 근데 통증이 거의 없어서 저는 이렇게 뭐 흔히 말하는 제네시스 이런 농도로 많이 사용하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롱 1064나 롱 75 이런 제네시스 테크닉보다는 훨씬 결과가 좋은 것 같고, 처음 한 번은 뭐 거의 다운타임도 없고 통증도 없기 때문에 이게 효과가 있을까라고 생각하지만 뭐 2주나 4주 간격으로 두세 번 정도 하면 굉장히 좋은 결과가 나옵니다. 또 하나는 최근에 이제 스킨 부스터의 거의 붐이죠. 뭐 우리가 리쥬란이라던가 PN 제제, 또 혹은 다양한 제제들, 또 최근에 많이 쓰는, 저는 이제 사실 아드바를 쓸 때는 콜라겐을 많이 같이 사용하고 있는데, 콜라겐을 주입하고 나서 아드바를 같이 쓰시면 굉장히 결과가 좋습니다. 1319 파장도 589나 1319를 단독으로 사용하기보다는 뭐 대부분의 원장님들이 아드바를 사용하실 때 그렇게 사용하시겠지만 저도 같이 사용하고, 기미 치료할 때도 뭐 피코 1064나 피코 75 이런 레이저를 사용하고, 또 뭐 long pulse dye 레이저 같은 것들을 사용할 때도 사실은 아드바를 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589, 1319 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아드바의 가장 큰 장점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최근에 국내 이제 이런 에스테틱 필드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것들이 사실 이제 레이저는 아니거든요. 스킨 부스터라던가 혹은 monopolar RF, HIFU 이런 탄력이나 이런 것들이 훨씬 더 메인입니다. 하지만 이 레이저가 가질 수 있는 독특한 영역이 있거든요. 근데 그 영역이 사실은 좀 다루기도 힘들고 공부하기도 어렵고 또 알아야 될 것도 많고 그러거든요. 근데 사실 아드바는 20년 동안 레이저만 한 제가 사용하나, 오늘 처음 레이저를 사용하는 원장님이 사용하나, 사실 제가 봤을 때는 결과의 차이가 크게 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만큼 다루기가 쉽고 결과도 평이하게 잘 내주는 그런 장비인 것 같습니다. 또 하나는 환자군에서 색소나 홍조 혹은 토닝 이쪽으로 생각하신다면 레이저 토닝만 계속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딱 더 좋아지지 않거든요. 기미가 아니더라도 톤이 더 이상 좋아지지 않고 약간 어둡게 보일 때가 있습니다. 이거 제가 굉장히 자주 드리는 말씀인데, 우리 피부 톤을 어둡게 만드는, 즉 명도를 떨어뜨리는, 밝기를 떨어뜨리는 거는 멜라닌뿐만이 아니거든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헤모글로빈입니다. 헤모글로빈은 아시다시피 적혈구 안에 있고, 적혈구는 혈액 속에 있고, 혈액은 항상 혈관 속에 있어야겠죠. 그래서 우리가 어둡게 보일 때 레이저 토닝만 하는데 멜라닌을 타겟으로 하는 거죠. 이럴 때 혈관 레이저를 같이 쓰면 피부톤이 굉장히 맑고 밝아집니다. 그리고 피부톤이 맑고 밝아진다는 건 밝게 보이는 거잖아요. 우리가 화장을 한다거나 혹은 사진을 찍을 때 조명을 밝게 쓴다거나 그럼 굉장히 좋아 보이죠. 그늘도 사라지고, 혹은 리프팅하고 나서 종종 원장님들 많이 경험해 보셨을 텐데 사진을 좀 밝게 찍는다거나 그러면 다 좋아 보이잖아요. 그런 효과를 아드바가 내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다양한 조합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병원 소개를 한다면 어떻게 보면 시그니처는 사실은 이제 microscope입니다. Surgical microscope라고 하죠. 보통 신경외과 영역이나 혹은 요즘은 이제 척추외과 쪽에서도 많이 사용하고, 혹은 ENT 쪽에서도 사용하고 안과 영역에서도 사용합니다. 우리가 시술을 현미경을 직접 보면서 시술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제가 하는 일 중에 가장 특징적인 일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사진을 본다거나 혹은 원장님들이 시술 전에 직접 육안으로 시진을 하신다거나, 그런데 꼼꼼히 생각해 보시면 우리의 눈이 그렇게 정확하지 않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찍는 휴대폰 사진이나 혹은 거울을 보는 이 상이 사실은 굉장히 왜곡된 이미지입니다. 우리가 눈으로 보는 상을 그대로 나타내 주지 않거든요. 이렇게 밝고 쨍하게 나와야 우리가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이게 좀 더 디테일하게 보고 싶어서 이런 surgical microscope를 보고 레이저를 이제 시술을 합니다. 혈관 레이저를 사용한다거나 혹은 우리가 잡티라고 생각하는 것들, 흑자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SK가 굉장히 많거든요. Seborrheic keratosis 잘 아시죠? 지루각화증이라고 하는데 이건 사실 CO2 레이저로 굉장히 쉽게 없앨 수 있는데 여기에 계속 토닝을 한다거나 IPL을 한다거나 안 없어지거든요. 근데 이게 눈으로는 구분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아서 이럴 때 microscope를 보면 굉장히 좀 쉽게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어떻게 보면 레이저나 색소, 홍조는 약간 이렇게 레드오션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다들 또 안 하시기 때문에 그게 또 틈새 시장이 될 수 있지 않나 싶고, 또 사실 그런 생각으로 이런 일을 하는 건 아니고 제가 오랫동안 해오고 그나마 제가 제일 잘할 수 있는 일이어서 저는 이런 레이저나 혹은 색소, 홍조 이런 것들을 주로 치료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